이 tft 더단백 드링크 초코 제품은 250ml 용량으로 18개가 함께 제공되어 풍부한 영양성분을 제공합니다. 이 제품은 100% 우유 단백질을 사용하여 당류가 1g 미만으로 칼로리를 낮추었고 특유의 텁텁함과 냄새를 최소화하여 상쾌한 맛을 선사합니다. 또한 멸균팩으로 휴대가 간편하며 당뇨인이나 다이어터도 안심하고 섭취할 수 있습니다. 이 제품은 단백질 함량이 풍부하며 미지근한 상태보다 차가운 상태에서 드시면 더 맛있게 즐길 수 있습니다. 또한 영양성분 표기가 상세하게 명시되어 있어 건강을 고려하는 소비자들에게 이상적인 선택이 될 것입니다. 즐거운 맛과 건강을 동시에 챙길 수 있는 tft 더단백 드링크 초코 제품을 통해 건강한 라이프 스타일을 유지하세요. 이 제품은 칼로바이 다밀 뉴트리션 단백질 쉐이크 오곡 맛으로 560g 용량의 제품입니다. 이 제품은 15가지 곡물 분말과 치커리 뿌리 추출 분말, 현미 플레이크 등이 함유되어 있어 영양가가 풍부합니다. 미숫가루의 걸쭉한 맛과 현미 플레이크의 고소함이 조화롭게 어우러져 맛있는 쉐이크를 즐길 수 있습니다. 또한 200ml에 2.5스푼 정도만 섞어 마시면 되어 편리하게 섭취할 수 있습니다. 이 제품은 다이어트나 영양 보충을 원하는 분들에게 적합하며 부담 없는 미숫가루 맛으로 자주 마실 수 있습니다. 아침 식사 대용이나 다이어트에 도움이 되는 제품으로 건강한 식단 관리에 도움이 될 것입니다. 현미 플레이크의 식감과 곡물의 풍부한 영양소가 함유된 이 제품은 바삭하고 맛있어서 매력적입니다. 비에스엔 신타 6 프로틴 파우더 드링크 믹스 단백질 보충제 초콜릿 밀크쉐이크는 다양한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. 먼저 이 제품은 근육 회복과 증대에 도움을 주는 단백질 보충제로서 효과적인 성분을 함유하고 있습니다. 또한 다양한 맛과 용량으로 선택할 수 있어 소비자들이 선호하는 제품을 골라 구매할 수 있습니다. 또한 직구나 국내 배송 상품을 선택할 때도 품질에 대한 의심을 덜 수 있도록 성분 표기와 가격 비교를 통해 신중한 선택이 가능합니다. 뚜껑에 실링이 없어서 불편함을 느끼는 소비자들에게도 편의성을 제공합니다. 또한 초코맛을 선호하는 소비자들에겐 맛 또한 만족스러운 제품입니다. 이 제품은 헬스장 다니시는 분들이나 운동을 즐기시는 분들께 이상적인 선택일 것입니다. 근육을 키우고 싶으신 분들에게 추천드리며 다양한 용량과 맛으로 맞춤형 구매가 가능하니 망설이지 마시고 구매해보세요. 이 제품인 칼로바이 퍼펙트 파워쉐이크는 WPI 플러스 WPC로 구성된 높은 단백질 함량을 자랑합니다. 이는 유청 단백질과 농축 유청 단백질의 장점을 한 번에 누릴 수 있는 특징으로 더욱 효율적인 영양 공급을 가능하게 합니다. 또한 미국 최고급 원료를 사용하여 제조되어 풍부한 영양 성분을 제공하며 유당불내증으로 유제품을 소화하기 어려운 분들을 위해 특별히 고려된 제품입니다. 이 제품은 맛 또한 우수하여 초코우유와 같이 섭취하면 더욱 맛있고 목넘김이 부드럽습니다. 또한 효과적인 근육량 증가와 체중 감량을 위한 운동 시 단백질 보충제로서 이 제품을 선택하면 건강한 몸을 만들기 위한 한 발짝 더 나아갈 수 있습니다.
맛, 영양성분, 품질까지 모두 고려된 칼로바이 퍼펙트 파워쉐이크는 건강과 몸매 관리에 진지한 분들께 적극 추천드리는 제품입니다.